음, 안녕하세요. 어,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이월에서 오월 고물값 시세 공유합니다. 제가 동네, 우리 동네 안에서 고물상에 직접 팔아서 일 킬로그램당 가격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부산 영도입니다. 여기는 부산 영도에서, 영도가 조금 시세가 쌀 수가 있습니다. 아, 고물값 그동안에 많이 내린대요. 전기 자동차는 많아지는데 고철값은 왜 이래 떨라가죠? 고물 중에 제일 일 번 고철, 저는 잡철입니다. 잡철로 팝니다. 키로당 백사십 원 주네요. 잡철. 부산 영도 기준 동네 고물상입니다. 백사십 원. 뭐 좀 좋은 고철 철근 있는 거는 한 백팔십 원 뭐 이래 주겠죠. 예전에 사백 원까지도 받았습니다. 철근은. 그 다음 종이, 폐지, 종이, 뭐 박스, 종이 박스 이런 거 키로당 사십 원 주네요. 십 킬로그램 뭐 사백 원. 십 킬로그램 같으면 라면 박스 큰 거, 라면 박스 큰 거 한 삼십 개, 서른다섯 개 정도 뭐 십 킬로그램 나옵니다. 그 길에서 서른다섯 개 정도 주면 사백 원입니다. 십 킬로그램. 음? 거의 십 킬로그램입니다. 음, 그 다음 책과 신문 에프 용지, 책, 신문 에프 사 용지 육십 원 줍니다. 하얀 종이 같은 거. 그 다음 책, 신문 이런 거 육십 원 주네요. 그 다음 후라이팬 양은 또는 아연 키로당 육백 원 주네요. 후라이팬 아연 음? 육백 원 주네요. 키로당. 그 다음 사시와 스댄, 스댄은 자석에 안 붙는 거 일체 붙, 붙으면 안 됩니다. 사시와 스댄 키로당 구백 원 주네요. 철망으로 된 스댄은 스댄이 아닙니다. 그거는 스댄이라도 그거는 고철값으로 쳐줍니다. 철망으로 된 거. 음. 지역이 부산 영도 땅끝이라 시세보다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다음 올릴 적에는 고물 파는 영상 직접 올려볼게요. 올리가 얼마 딱 받는 것까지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누-, 자주 눌러주시는 분은 계속, 그래 되면 계속 내가 일 년에 두 번 올릴 거 일 년에 네 번 올립니다. 사 분기로. 또 구독, 좋아요가 많아지면 또 두 달에 한 번씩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